고기 먹지 말라 그래서 너무 힘드셨죠? 약사님이 먹지 말라는 거 먹고 먹으라는 거만 먹으면 바깥에서 먹을 게 없다. 요즘 많고요. 드시면 항암 중에 고단백이고요. 고식이섬유여서 장이 좋아집니다.
어, 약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번에는 그 암에 안 좋은 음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혹시 이번에 암에 좋은 음식에 대해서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물론이죠. 오늘은 암세포의 씨를 말리는 여덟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가보시죠.
약사님, 그러면 암에 좋은 음식 여덟 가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암세포에 정말 씨를 말릴 수 있는 음식이 우리 주변에 너무 많다는 사실 여러분 모르셨죠? 지난주에는 암세포가 증식되는 음식에 대해서 알려드렸다면 이제 암세포를 사멸하는 능력이 있는 음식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빨간색 토마토 비트. 이거를 식단에 매일 넣는 거죠. 우리 토마토 레드 비트의 성분은 라이코펜 성분인데요. 이 성분들이 전립선암, 유방암에 너무나 좋습니다. 두 번째, 우리 주황색 성분, 대표적으로 당근, 단호박, 오렌지, 청귤 이런 성분이 있는데요. 주황색에는 베타카로틴, 루테올린이 암세포를 직접적으로 사멸합니다. 그래서 세포를 보호하고 면역력을 올려주죠. 자, 세 번째, 노란색 강황 또는 생강을 매일 식단 속에 넣어야 합니다. 강력한 항암, 항염 작용이 있죠. 그 다음 네 번째, 초록색 성분, 대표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브로콜리, 양배추, 케일, 청경채 등에 많이 함유가 되어 있고요. 일단 이런 성분들은, 이런 녹색은 해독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우리 몸속의 독소를 빠르게 배출시켜 주죠. 다음에 하얀색이에요. 마늘이죠. 우리 한국 음식에는 모든 데 다 마늘이 들어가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은 충분히 마늘을 섭취하고 있어요. 또 마늘 외에 양파, 꽃처럼 생긴 콜리플라워, 이 하얀색 식단에 넣으면 너무나 좋고요. 여러분 지난주에 고기 먹지 말라 그래서 너무 힘드셨죠? 하얀색 달걀 있습니다. 달걀, 콩, 두부의 이 흰색을 다 이용하시고 콩과 두부에는 제니스테인 성분이 강력한 항암제이고 흰살 생선, 생선의 흰색도 우리가 잊어버리면 안 되겠죠? 자, 고기 대신에 생선이나 해산물을 여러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제가 생선과 해산물을 얘기하는 이유는 포화지방산은 적고 너무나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생선과 해산물에는 아주 좋은 지방 성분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갈색, 그러니까 우리 통곡물, 귀리, 현미, 보리 이런 통곡물에는 장에 꼭 필요한 식이섬유가 완전히 너무나 많이 들어있고요. 비타민, 미네랄도 우리 현미나 통곡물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또 귀리에는 단백질도 풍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고기 안 먹으면 단백질 부족해서 어떻게 해요? 라고 걱정하시는데, 제가 가이드하는 우리 암 환자들은 고기 안 드시고 콩, 두부, 생선, 달걀 뭐 이런 통곡물을 드셨을 때 단백질 칠 점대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단백질은 고기를 통해서만 섭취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색깔 속에 있는 통곡물과 해산물 통해서 얻을 수 있고요. 보라색 있는 재료는 뭐가 있을까요? 아로니아, 블루베리, 또 자색 양배추, 자색 고구마, 또 포도에 있는 이 보라색 성분의 안토시아닌이 강력하게 항산화 작용을 하면서 우리 몸의 혈관을 보호해줍니다. 자, 마지막 우리 검정색이 들어간 음식이 무엇이 있을까요? 까만색 흑미, 그 다음에 표고버섯, 우리 검정깨, 검정콩에 어, 많은 베타글루칸 성분이 우리 엔케이세포를 활성화시켜준답니다. 그리고 또 다시마와 미역, 다시마와 미역 속에 있는 후코이단 성분은요, 정말 강력한 항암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오늘 언급한 이 여덟 가지 색깔 속에 있는 그 식재료들을 정말 거의 매일 다 섭취하는 거예요. 아마 지금 제가 언급한 거를 다 해보면 거의 스무 가지 정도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에 일곱 가지 채소를 쪄서 갈아서 먹습니다. 그리고 저는 녹색 동결가루, 거기에 브로콜리, 케일, 양배추, 당근이 들어있는 동결가루를 쓰면 한 끼에 몇 개를 먹을까요? 거기에 저는 달걀 먹고요. 단호박이나 고구마를 넣기 때문에 한 끼에 무려 열다섯 가지의 총 천연색의 식재료를 저는 아침에 섭취한 지 지금 팔 년 차입니다. 이렇게 먹은 날과 안 먹은 날이 벌써 호흡부터 달라요. 암 환자들은 이 산소 공급이 잘 안 되는 이미 체질로 기울어져 있거든요. 이것을 한 일주일만 안 먹어도 벌써 하, 여기 깊은 한숨이 나온답니다. 그래서 제가 아침부터 딱 야채 주스를 먹고 섭취를 딱 루틴대로 했을 때 아침부터 활력이 저녁까지 있는 거예요. 야채를 먹은 날과 안 먹은 날이 활력이 다르답니다. 고기를 먹어서만 몸이 활력을 가지는 것은 아니랍니다. 단백질을 콩, 두유, 달걀, 두부, 해산물, 생선 이렇게만 해도 단백질이 충분하게 섭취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조리법을 강조하고 싶은데 조리법만 바꿔도 여러분이 건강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살아있는 진짜 음식을 여러분들이 가공되지 않은 음식을 드실 것을 권해드리고 있어요. 자, 살아있는 이런 식재료들을 찌거나 삶거나 조리거나 또 무치거나 굽거나 이렇게 저는 볶는 요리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기름을 볶는 거는 열을 가했을 때 기름이 산화 산패되는 것 때문에 산화 산패된 기름은 몸 안에서 염증을 일으켜요. 자, 염증이 많은 몸은 결국 만성염증이 어디로 간다? 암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암에 대한 공포가 있거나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한 끼, 한 끼만이라도 신경을 쓰시라는 거죠. 야채 주스를 만들어 드시길 너무 권하는데 힘드시면 살짝 쪄서 찐 거를 갈지 말고 그냥 이렇게 씹어 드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아침에 일곱 가지는 내가 꼭 먹겠다, 이렇게 결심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훨씬 같은 연령대보다 빛나는 피부와 탄력 있는 피부, 생기 있는 하루를 맞이할 수 있을 거예요.
생선 있잖아요.
네네.
생선 물어보신 분들이 좀 많아가지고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구워 먹어도 되는 건지.
네네. 생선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전라도에서는 간을 간간하게 해서 말린 생선을 쪄서 드시는데 저는 그것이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생물 생선인 경우에는 뭐 고등어 조림도 있고요. 생선 자체에 기름이 있기 때문에 에어프라이기를 이용해서 기름 넣지 말고 그릴에 굽거나 이렇게 요리법을 달리 하신다면 기름을 두르지 않고도 생선 자체에 있는 기름으로 익혀서 맛있게 익힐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고등어 그런 그릴에다가 굽기, 기름 가하지 않는 굽기. 그 다음에 저는 오징어도 좋고요, 새우도 좋죠. 요즘 편백찜 요리 많잖아요. 거기다가 보통은 차돌박이 같은 걸로 편백찜에다가 야채를 많이 올리는데, 뭐 저는 그 편백에 저는 뭐 새우도 넣고 오징어도 넣고 각종 해산물 있잖아요. 조개류에서 편백찜, 야채를 곁들인 편백찜을 한다면 암 환자에게도 아주 훌륭한 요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이 약사님이 먹지 말라는 거 먹고 먹으라는 것만 먹으면 바깥에서 먹을 게 없다. 요즘 편백찜 요리집도 많고요. 저는 두부 요리, 맷돌로 갈아서 하는 그 두부 요리집을 딱 정해놓고, 아니면 추어탕, 추어탕 정말 좋거든요. 추어탕을 드시면 항암 중에 고단백이고요, 고식이섬유여서 추어탕을 드시면 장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바로 추어탕을 먹고 나면 여러분들 웬만하면 황금변을 보실 거예요. 그래서 설사, 변비가 있는 항암 시기에 추어탕을 권해드립니다. 삼계탕보다는 추어탕을 드세요. 그리고 정말 정 힘드시면 샐러드, 비건 샐러드 집을 정해놓고 요 몇 가지만 딱, 딱 정해놓고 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정말 건강한 비빔밥, 된장찌개, 청국장, 아, 이런 종류는 어, 정말 밖에서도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답니다. 자, 오늘 여덟 가지 색깔로 여러분들에게 식재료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렇게 말씀드린 거는 이것이 정말 우리 몸에 부작용은 하나도 없으면서 진짜로 항암력을 갖춘 재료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만 어, 식재료 선정에 신경을 쓰시고 골고루 준비를 하시면 건강한 하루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암을 이기는 건강한 지식을 전파하는 김훈하 약사였습니다. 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안녕.